여러분 안녕하세요. 미라클 리입니다. 최근 얼마 동안 부동산이 쭉쭉 올랐었죠? 쭉쭉 오를 때는 올라서 못 사고, 요즘 하락한다고 하락해서 못 사고, 혹시 이럴 때가 기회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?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방법은 바로 생각의 전환입니다. 부동산이 하락이라는데 봐봐, 영끌해서 사면 안 돼. 이것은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입니다. 이 문장을 다르게 바꾸면 영끌에서 투자한 사람들은 어떤 대비책을 가지고 있을까? 바로 이것이 전략적인 방법입니다. 누군가에겐 위기가 누군가에겐 기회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바로 생각의 전환에서 나옵니다. 같은 현상을 보고도 누구는 부정적으로 비관하고 끝이 난다면은 누구는 이 위기 속에서도 배울 점을 찾습니다. 아, 그들은 어떤 대비책을 가지고 있을까? 어떻게 해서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? 만약 나였다면 어떻게 했을까? 하는 전략적인 생각을 가지는 겁니다. 또 하나를 들어보겠습니다. 부동산이 하락이네? 이제 공부 안 해도 되겠다. 이는 회피적인 생각입니다. 부동산이 하락이네? 지금 돈 모으면서 공부하고 오를 때를 대비하자. 기회를 꼭 잡자. 이는 긍정적이고 전략적인 생각입니다. 부자가 되고 싶다면 부자를 배우려는 마인드를 가져야 합니다. 부자를 비난하거나 스스로를 비관한다면 절대 나아질 것이 없습니다. 우리는 각기 다른 길을 가는 사람들입니다. 결승선도 없고 순위도 없습니다. 그저 내 인생입니다. Only one이죠. 비교하되 비관하지 말고 더 배울 점을 찾아 공부하고 그 과정을 즐기려고 노력하세요. 그리고 한 가지 더. 공부 없이 노력 없이 오는 좋은 결과는 없습니다. 주변에 누가 운이 좋아서 주식이 대박나고 부동산이 쭉쭉 오르고, 그들이 정말 운이 좋았던 걸까요? 아니면 내가 실행력이 없었던 걸까요? 그들이 실행하기까지 어떤 힘듦이 있었는지 감히 판단할 수 없습니다. 혹시 지금 너무 늦었다고 생각하시나요? 내가 너무 나이가 많아서, 아니면 이미 시대가 지나가서 이제 떨어지는 일만 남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아닙니다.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. 기회는 또다시 오고 우리의 인생은 오늘 시작입니다. 기회는 준비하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는 거 모두 알고 계시죠? 저도 기회를 잡으려 부단히 노력 중입니다. 유튜브를 시작하겠다고 마음을 먹은 지 일 년이 지나서 이렇게 첫 영상을 올립니다. 제 시작은 아무도 모를 수도 있지만 끝은 모두 알게 될 거예요. 여러분이 오늘의 미라클입니다. 감사합니다.